우리 아이가 마실 물인데, 내일 입을 셔츠인데, 매일 잠드는 곳인데, 항상 숨쉬는 공간인데, 우리 가족이 살아가는 모든 순간들. 앱으로 원하는 일정에 맞춰 예약하고 가전부터 공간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루헨스 홈케어 서비스를 만났다. 검증받은 전문 마스터가 분해부터 조립까지 완벽하게 한 번 더. 친환경 세척은 물론 이중 살균 케어로 건강하게 한 번 더. 보이는 곳부터 보이지 않는 곳까지 일상을 한 번 더 케어하는 루헨스 홈케어. 안심하고 오래 머무는 집을 위해 루헨스 홈케어.